굴다리를 지납니다. 와, 야우리에 다 왔습니다. 예전에 이 다리에서 자전거 타다 넘어졌습니다. 하하. 더러운 물. 맛있는 장칼국수. 이 길을 올라갑니다. 아, 야우리다! 이마트를 가려면 횡단보도를 가야 합니다. 왜냐면 그렇게 써있거든요. 와우넴 이마트 도착했습니다. 어? 하하. 하하, 시원해. 바구니를 챙겼습니다. 음, 음, 차, 참외가, 차, 와우, 내 참외가, 어, 비싸네. 다, 음, 싼 거 사, 음, 상태가, 음, 음, 고민. 양배추를 살 겁니다. 왜냐하면 볶아 먹으면 존맛탱이기 때문. 작은 걸 살 겁니다. 음, 음, 봐도 모르겠구만. 음, 음, 진짜 모르겠다. 이거 해야지. 이거. 너무 더워서 우유 냉장고 앞에 서 있습니다. 저는 케첩 초돌이기 때문에 하인즈 케첩을 사고, 이것도 살 것입니다. 왜냐하면 피자에 찍어 먹을 거니까. 헉, 비빔면 사러 왔는데 비빔면 없음. 헐. 어, 연어도 먹고 싶고 유부초밥도 먹고 싶은데 오늘은 유부초밥을 먹겠습니다. 짠! 여기서 보리스가 샌드위치 사줬는데 보리스. 서브웨이 가려고 나왔습니다. 굉장히 덥네요. 횡단보도 초록색으로 바뀌었는데 뛰기 싫어서 안 뛰겠습니다. 난 걸어갈 거야. 결국 기다렸다 걸어갑니다. 서브웨이. 헉, 헉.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 맘스터치를 가야겠다. 맘스터치. 리저브.
아, 여기 맞네? 아, 여기 맞어. 아, 추워, 추워, 추워. 저번에 성경 같이 먹었거든? 잠깐만, 몇 층이니?
하하. 다이, 다이버거 닭다리. 집에는 버스 타고 와우넴 버스 내렸습니다. 집이다. 김다비! 김다비!